미국 현지 매체에서 이천이십사 년 개막전 선발 라인업을 예상했는데 이정후 선수의 행선지는 그래도 샌프란시스코가 많이 뽑히는 와중에 의외로 뉴욕 양키스였습니다. 미국의 스포츠 전문 매체인 블리처 리포트는 현 시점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개막전 선발 라인업을 예상하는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이 매체는 올 시즌 메이저리그 무대에 도전하는 이정후 선수의 행선지를 뉴욕 양키스로 설정하며 양키스에서 팔 번 좌익수로 개막전 선발 출장할 것이라고 전망했죠. 이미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다룬 적이 있지만 이정후 영입에 얼마를 준비할 것이다, 영입할 것이다 등 어느 정도 어디까지나 예측일 뿐이었지 이렇게 직접적으로 예상 타순에 넣어버리는 경우는 좀 흥미로웠네요. 매체는 일곱 시즌 동안 삼진보다 볼넷이 더 많았고 타율 삼 할 사 푼, 출루율 사 할 칠 리, 장타율 사 할 구 푼 일 리를 기록한 케이비오 리그 엠브이피 이정후는 양키스 외야의 공백을 채우기 위한 획기적인 영입이다. 이십오 세의 선수는 시즌을 조기에 마감하는 발목 수술을 받았지만 이천이십사 시즌 초반에는 건강할 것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아울러 매체는 양키스가 이정후 선수와 더불어 외야 최대어로 불리는 코디 벨린저 역시도 함께 영입할 거라 밝히며 양키스의 파격적인 행보를 예측했죠. 외야 에프에이 선수들 가운데 벨린저 다음의 평가를 받고 있는 게 이정후 선수인데 양키스가 부담될 수는 있으나 무리해서라도 이들을 영입하는 게 도움이 될 것이라 본 것 같습니다. 팔 번에 배치된 이정후 선수와는 다르게 벨린저는 오 번에 배치하며 타선의 중심을 잡아줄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벨린저가 수비에서 검증된 자원이고 이정후 선수는 처음엔 타격에서 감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수비 부담이 적은 좌익수부터 시작해 팔 번에서 부담 없이 시작하며 차츰 성장하리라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정후 선수가 양키스 유니폼을 입게 된다면 사이영상 투수 그리고 엠브이피 출신 두 명과 함께 메이저리그 커리어를 시작하게 되는 셈인데 벨린저가 이천십구 시즌 내셔널리그 엠브이피였고 에런 저지가 이천이십이 시즌 아메리칸 리그 엠브이피였기에 엄청난 선수들과 함께하며 더욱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한편 이 매체는 오히려 이정후 선수의 가장 유력한 행선지로 꼽혔던 샌프란시스코에는 일본의 오타니가 자리 잡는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매체는 샌프란시스코는 레전드 포수인 버스터 포지가 은퇴하고 새로운 프랜차이즈 스타를 찾고 있다. 지난 겨울 최고의 에프에이를 영입하지 못한 뒤 오타니를 영입할 강력한 후보군이다. 좀 더 투수 친화적인 구장에서 뛰도록 설득해야 하지만 결국 엘에이 다저스와 계약하는 것을 막고 영입 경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전망하며 샌프란시스코가 돈이 많은 구단이라 어쩌면 가능할지도 모르겠다는 판단하에 팔천억부터 시작하는 오타니를 데려오리라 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육천억대의 몸값에서 최소 팔천억부터 시작하게 되는 것으로 바뀐 오타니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다저스 같은 좀 더 거대한 규모의 팀에 더 이적하여 금전적인 부담을 줄이고 실질적으로 필요한 포지션인 외야 포지션을 채우는 데에 더 돈을 쓸 거라 생각합니다. 야구도 물론 홍보를 잘해야 하는 것도 있지만 일단 성적을 내야 홍보고 뭐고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미 적극적인 구애를 펼쳤던 샌프란시스코였기에 양키스에 눈뜨고 순순히 넘겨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진짜 샌프란시스코와 양키스 중 어디로 가게 될까요? 애간장만 타는 것 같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포츠는 스포츠저금통.